이방인들. 그래서 이방인 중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 말은 그럼 어, 이방인 가운데에 불렀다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 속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방인 속으로. 의미가 좀 다르죠? 의미가 달라요. 이, 내가, 그러니까 바울도 이방인 속으로 부르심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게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이잖아요. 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 이 얘기를 하시는 것과 동일하게 이방인 중에서가 아니라 이방인 속으로, 이방인 속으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 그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이방인들은 누구를 얘기하느냐 그럽니다. 이 이방인들은 누구를 얘기하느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자기들과 같이 율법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 그렇죠? 이렇게 보는 거죠. 이방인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을 누구, 누구로 보냐면 어, 우리와 같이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고 할례를 받지 않은 모든 사람들은 이방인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다른 말로 이교도, 다른 교를 믿는 것, 다른 교훈을 가진 자들을 이교도라고 그랬어요. 이교도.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자기들 외에 다른 민족들, 즉 다른 이방인들을 철저하게 부정하고 배척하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방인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자기들 외의 사람들을 이방인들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은 어떻냐? 예수님은 예수님은 누구를 이방인으로 봤냐? 예수님은 누구를 이방인으로? 예수님도 그 유대인들과 동일하게 유대인 외 다른 사람들을 이방인으로 봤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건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이방인들이라는 말이 나와요. 실제로 유대인 외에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해요. 아, 근데 요 시각은 이스라엘 시각이라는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시각은 그렇지 않다. 예수님의 시각은. 네. 어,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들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라고, 예. 어, 이방인들과 같이 이런 말을 하죠. 예수님이 이방인들과 같다, 이방인들이다, 이, 이런 말을 예수님이 직접 표현하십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 이방인들이 어떤 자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방인들은 어, 중언, 부언하는 자들을 이방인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중언부언하는 자들. 이 말은 단순히 기도할 때 그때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삶 전체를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기도할 때만 중언부언하는 자들, 이런 자들을 이방인들과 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모든 삶 자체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기도할 때만 예수 믿는 그 의미를 부여하는 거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중언부언하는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말을 많이 한다. 말을 많이. 지금 이방인들이 어떤 자인지 얘기하는 것이에요. 네, 이방인들이 예수님이 이방인들을 어떤 자로 얘기하는가? 중언부언하는 자들. 그러니까 중언부언하는 자들이 어떤 자냐? 말을 많이 하는 자다. 말을 많이 하는 자. 말을 많이 하는 것이 곧 중언부언이라는 것입니다. 중언부언한다는 말은 이게 두 단어의 합성어예요. 더듬거리며 하는 말, 이렇게 요게 의미인데 어, 어떤 의미가 들어갔냐면 무익하고 쓸데없는 헛말을 계속해서 습관적이고 규례대로 반복하여 하는 것, 요게 중언부언이라는 말의 뜻이에요. 중언부언의 말의 뜻. 이렇게 하는 것이 중언부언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기도 시간에 기도를 막 세 시간씩 네 시간씩 말을 많이 한다. 물론 이것도 중언부언이에요. 당연히 중언부언이에요. 당연히 중언부언. 근데 그 안에 그렇게 세 시간씩 네 시간씩 하는 말을 어떤 말로 하느냐죠. 어떤 말을 하느냐. 그 말이 뭐냐면 어, 습관적이고 반복적으로 무익하고 쓸데없는 헛말. 헛말은 거짓말이에요. 헛말은 거짓말. 이 말을 습관적이고 어, 반복적으로 규례대로 어, 계속해서 하는 말, 이것이 어, 중언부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라는 말의 어원이 에도인데 이 말의 의미는 규례대로 하다, 법대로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방인이라는 이 뜻 자체에. 그리고 이 말의 명사가 에도스라고 하는데 그 말의 의미는 습관, 관습, 법, 조례, 규례, 풍속입니다. 이 말이. 그러니까 이방인은 막 사는 사람, 율법 없이 막 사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규범, 자기 법, 이 법을 규칙적이고 습관대로 계속해서 사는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유대인이 율법을 갖고 사는 것과 이방인이 사는 것은 같은 의미예요. 같은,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패턴으로.
그래서 어, 바울이 말하기를 이방인들은 양심에 따라 산다고 그러죠. 양심이 법이 돼서 그 법 안에는 자기 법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 법. 우리가 알죠. 예수 안 믿는데 굉장히 성실한 사람. 예수 안 믿는데 거짓말 절대 못하는 착한 사람들이죠. 자기 법을 갖고 사는 거예요. 자기 법. 예수 믿든지 안 믿든지 하나님 믿든지 안 믿든지 인간은 자기 법을 똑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정리해 말씀드리면 이방인들이란 중언부언하는 자들인데 이러한 자들은 무익하고 쓸데없는 헛말들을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규례대로 반복적으로 하는 자들을 말하고 이런 것을 말을 많이 한다 그런 거예요. 이것을 말을 많이 한다. 말을 많이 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방인들이에요. 이게. 그러면 이 이방인들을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누구를 이방인이라고 콕 집었느냐 이거예요. 누구를 이방인들이라고 콕 집었느냐. 그들은 어, 이들은 산상수훈에 자주 등장하는 어, 자들이죠. 바로 외식하는 자들. 외식하는 자들. 이 외식하는 자들이 바로 이방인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보면 우리는 육 장 칠 절 읽었잖아요. 육 장 오 절을 보면 어떤 말이 있냐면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육 장 칠 절에도 같은 뜻으로 똑같이 얘기해요. 한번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신약성경 칠 페이지에 있어요. 네, 다 찾았으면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하죠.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하고 칠 절을 보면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 하지 말라 이 말 하잖아요. 외식하는 자들을 표현을 바꿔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들로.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기도하는 것과 외식하는 자들의 기도하는 것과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오 절에서는 외식하는 자로 표현했고 이 외식하는 자들을 칠 절에서는 이방인들로 표현한 것뿐이에요. 요거는 예수님께서 굉장히 바리새인을 아주 공격적으로 얘기하시는 말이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나머지 쭉 말씀을 보면은 외식하는 자들의 전형적인 그, 그 사람을 예수님이 바리새인 서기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외식하는 자들과 이방인들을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모두 같은 속성을 가진 자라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같은 속성을 가진 자. 같은 속성을 가진 자. 둘 다 똑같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 구에서 십이 절을 보면, 예, 중언부언하는 자들, 즉 말을 많이 하는 자들, 그 이방인이 어떤 자인가 예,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구에서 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예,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 나옵니다. 이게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렇게 바리새인처럼 기도하는 자, 말하는 자가 바로 중언부언하고 말 많이 하는 이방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예수님 볼 때 이런 자들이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내가 말씀을 이거 시켰고 이거 시켰고 이거 시켰고 이거 시켰습니다. 야, 오늘날 기독교인들이죠. 반대로 하나님 나는 이거 어겼고 이거 어겼고 이거 어겼고 이거 어겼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자들, 이 중언부언하는 자들이에요. 이게 중언부언이에요. 기도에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는 게 그것도 중언부언이지만 구체적으로 중언부언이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을 중언부언하는 자, 말 많이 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방인들이에요. 이게 이런 자들, 이 이방인들, 복음을 모르는 자들, 예수 믿지 않는 자들, 이런 자들을 어, 이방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얘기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율법, 율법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는 계속해서 쏟아져 나와요. 율법 이 얘기가. 이것 빼면 설교할 게 없어요. 이것 빼면 어떤 설교해야 되느냐? 여러분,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이, 이 얘기밖에 할 얘기 없어요. 이 얘기밖에. 오늘날 이방인들이 바로 이러한 자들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이방인들이 아니라, 우리는 이방인들 생각하기에 예수 안 믿는 사람 이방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율법과 양심을 가지고 나는 의롭다는 자들이 바로 이방인들.
율법을 가진 자들, 자기 양심으로 옳게 살았다고 자부하는 자들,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르는 자들, 이런 자들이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그러니 예수 믿는다고 그거 얘기하면 안 돼요. 그렇게 주일시키고 십일조 있다고 이방인 예수 믿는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했다고. 그걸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표가 아니에요. 그거에. 이들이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이방인들이 모인 곳이 오늘날 어딥니까? 교회죠. 교회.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절에가 있는 줄 알아요? 똑같아요. 이방인들. 거기도 있어요. 이방인들이. 여기도 이방인들이 있어요. 여기도 이방인, 저기도 이방인이 있고, 이방인들은 널렸습니다. 이방인들이. 이방인들이. 이방인들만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가 교회입니다. 교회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십만 명, 이십만 명의 이방인들이 모여 있어요. 그곳에 나는 아닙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강도의 소굴이면 그 소굴에 들어간 사람 전체가 강도예요. 그것 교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안다는 것은 이런 현상들, 이런 현상들이 자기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현상들이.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전해야 할 자들이 바로 이러한 자들, 이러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예수의 이름을 위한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것은 아들을 전하는 것이고, 아들을 전하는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이 복음은 곧 생명, 영생을 전하는 것이고, 그것이 전해지면 그것이 그의 이름을 위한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아무것도 어, 인간이 돌릴 게 없습니다. 오직 그의 이름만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의 이름만. 그의 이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의 아들의 이름을 전해주세요. 또 여러분 스스로도 그의 아들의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그 아들의 이름. 그의 아들의 이름의 말의 의미가, 그 죄사함의 은혜와 능력과 충만함이 우리 속에서 계속 생성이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자들을 성도라고, 그의 아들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자들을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아. 어? 부름 받았다. 이렇게.
이러한 성도를 거룩한 자들이라고 합니다. 거룩한 자들. 성도 뜻이 그거잖아요. 성도, 거룩한 자들. 이미 거룩한 자들로 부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를 거룩한 자들로 부름 받았어요. 무엇을 해서 거룩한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우리는 거룩한 자들이에요. 우리가 거룩한 자들이 아니라 그렇게 불렀기 때문에 거룩한 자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성화돼서 성화해서 자꾸 거룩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거룩을 확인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의 아들의 이름을 위해서 부르심 받았기 때문에 거룩한 자들이라고 어, 하고 하나님께서 어, 사랑해 어, 주는 것입니다. 열심히 성화생활해서 거룩한 자들이 된 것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때문에 우리를 성도로 불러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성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도들, 교회들, 교회들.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권세, 힘, 힘. 아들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우리가 줬다 그러죠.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 그 힘과 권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권세란 죄사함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에요. 죄사함의 말씀을 전하는 일. 여러분이 여러분 속에 가진 그 진리의 말씀에는 죄를 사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죄사함을 전하는 권세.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존귀 여겨주세요. 존귀. 우리는 죄인이지만 나는 하나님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보신다니까요. 왜? 우리 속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름을 전해줄 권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천국의 열쇠죠. 천국의 열쇠. 베드로에게 준 천국의 열쇠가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그 열쇠가 뭐냐? 복음이에요. 복음. 그러니 이방인들에게 당당해야 되겠죠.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당당해요. 그 이방인들은 그자가 돈이 많이 있을 수도 있고 많이 배울 수도 있고 학식으로 놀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거 다 허당이에요. 다 허당. 다 쓰레기 더미에 살, 살고 있는 것 뿐이에요. 쓰레기 더미에서 살고, 살고 있는 것 뿐이에요. 왜 우리가 그런 자들에게 예, 굽신거립니까? 복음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예, 돈이 많다고 학력이 높다고 지위가 높다고 예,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굽신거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어, 말씀의 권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 전해주면 끝이에요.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불쌍하죠? 물론, 물론 이게 우리 힘으로 전하고 안 전하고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끌고 가기 때문에, 끌고 가서 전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전하죠. 당연히 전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무슨 능력으로 전하고 말고 할 그런 우리가 그 우리 힘이 없어요. 우리는 그 권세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거지만 인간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아, 그건 그 생명 끝이라는 거예요. 그거, 그거 불쌍하잖아요. 그거. 그러니 그러니 쫄지 말고 좀 당당히 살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영원한 저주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저주 가운데, 저주 가운데. 그래서 가장 마음 아픈 일이 자식이 복음을 모르는 거예요. 가장 마음 아픈 일이 자식이 복음을 모르는 거. 예수 믿지 않는다는 것은 복음을 모른다는 거예요. 복음을 모른다는 거. 그 아들을 모른다는 거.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라는 위로의 말을 하죠. 위로의 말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기 위하여 어, 전하게, 전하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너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 이 말은 굉장히 가슴 아픈 얘기예요. 굉장히 가슴 아픈 얘기. 왜? 은혜와 평강이 있어야만 견딜 수 있어요. 있어야만. 은혜와 평강이 없으면 우리는 그냥 넘어지고 쓰러지고 만신창이가 돼요. 그 바울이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로의 말을 전해주는 거예요. 위로의 말. 이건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이 말은 너희들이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힘들고 지치더라도 잘 버텨라. 잘 버텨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힘들지만 어, 그 은혜와 평강을 가지고 잘 버텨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많은 인생의 삶의 계획과 목적이 있을 것인데 그 목적들은 다 곁다리들이에요. 곁다리. 곁다리. 여러분들은 오직 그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부르심 받은 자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투표에서 자기 필요 없고 우리를 사시고.